안녕하세요, 김박현입니다. 오늘은 열 번째 시간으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치대 네 번째 정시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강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치대 정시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문사회계열 학생이 치대에 정시를 통해서 진학 가능한 대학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원광대다라는 겁니다. 자, 원광대는 인문계열 학생을 별도로 네 명을 선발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 치대가 어떻게 정시를 통해서 학생을 선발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릉 원주대입니다. 자, 다군에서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하고요. 과목별 반영 비율은 이공이오, 삼공이오, 한국사도 오 퍼센트 반영해서 최종 선발합니다. 다음에는 경희대입니다. 나군에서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하고요. 과목별 반영 비율을 보면은 이공삼오, 삼공일오를 반영하고 한국사는 사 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다음은 부산대입니다. 나군에서 수능 백 퍼센트로 학생을 선발하고요. 자, 이공삼공, 삼공이공의 비율로 적용을 하고 있고 한국사는 사 등급까지 만점 처리합니다. 다음은 연세대입니다. 자, 가군에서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하고 있고요. 과목별 반영 비율을 보면은 이십이 점 이, 삼십삼 점 삼, 삼십삼 점 삼, 십일 점 일 퍼센트를 반영하고 있고 한국사는 사 등급까지 만점 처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단국대는요, 에, 과탐 이 과목은 과목당 오 퍼센트를 가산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단국대 천안에, 어, 진학하고자 하고자 하는 학생은 반드시 과탐 이 과목에 응시할 것을 강력히 추천한다 라는 겁니다. 다음은, 어, 전남대입니다. 자, 가군에서 수능 백 퍼센트로 학생을 선발하고 있고요. 과목별 반영 비율을 보면은 삼십, 사십, 삼십의 비율로 반영하고 있고 영어 일 등급까지 만점, 한국사는 오 등급까지 만점 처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선대입니다. 가군에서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하고 있고요. 자, 이십오, 삼십오, 십오, 이십오 비율로 반영을 하고 있고 한국사는 삼 등급까지 만점 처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잘 들어보셨나요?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